역대상 23장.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사람을 모았더라. 레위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인데 그 중에 2만 4천 명은 여와의 호 성전에 이를 보살피는 자요. 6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천 명은 문직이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나단과 시무이라 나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위엘과 또 세담과 유엘 세 사람이요 시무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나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무의 아들들은 야핫과신 시나와 여우스와 부리아이니, 이네 사람도 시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하시오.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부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와 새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사할과 헤브론과 우엘네 사람이라. 아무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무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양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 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 솜의 아들 중에 스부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루하바라 엘리에살에게의 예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루하바의 아들들은 심이 많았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롬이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요가모함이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은 이시아더라 무라리 아들들은 마을리와 무시오 마을리 아들들은 엘라하 살과 기스라엘라하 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 들었으며 무시 아들들은 마을리와 애들과 여름 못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레위자손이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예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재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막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의 정한 수리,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께 드리며 또 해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정되는 것이더라. 2 4장 아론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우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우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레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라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로 하니 엘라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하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으미라 레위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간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다의 아들 아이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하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르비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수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아미니요 일곱째는 하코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시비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훅바요. 열넷째는 예세부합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메리요 열일곱째는 헤시리요 열여덟째는 하비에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히아요, 스무째는 예스게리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자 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무람의 아들 중에는 스바일이요. 스바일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하며, 예드야며, 루하바에게 르하바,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아요. 이스라엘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오. 슬로모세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엘과 넷째 여가무하미요. 우시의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야들들 중에는 사미리요. 미가야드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아이며, 무라리아들들은 마울리와 무시요. 야하시아의 아들들은 분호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시아에게서난 자는 분호와 소암과 사꿀과 이불이요. 마을리 아들들 중에는 엘라하살이니 엘라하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무엘이요. 무시 아들들은 마울리와 에델과 여리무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왕과 사독과 아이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 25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사골과 요셉과 느단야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무이와 하사뱌와 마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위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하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아와 마따냐와 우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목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딸디와 로맘디에셀과 여스부가사와 말로디와 호델과 마시옷이라. 이는 다 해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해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해만에게 열네 아들과 셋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해만은 왕의 지휘 아래 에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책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들, 아들들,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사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린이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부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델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시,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맞다냐니. 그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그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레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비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셋째는 스바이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넷째는 마띠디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 다섯째는 열의 모신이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 여섯째는 하나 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 일곱째는 요스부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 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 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단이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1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2째는 기딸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3째는 마시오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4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었더라. 아멘.